자, 우리 이제 소중경연합회에서는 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어떠한 말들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떤 말에 대해서 그냥 각자가 듣고 어, 각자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고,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영성 멘토 방송, 유튜브 방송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어, 참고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여호와 하나님 사랑 영생당 총재, 총재님이신 박진혜 우리 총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연호 세 번 하겠습니다. 박진혜 세 번 시작! 박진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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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싸는 아주 사랑합니다 뜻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호와 부모님 사랑 영생 구철회 박진혜 충정 대영 작은 평화번영 통일가족 여호와 하나님 사랑 만유 보시기에 심히 좋은 지상천국 동력자 여호와 조선 한국 예수 그리스도 사랑 영생당 박진혜 총재. 오늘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구일 여호와 부모님 사랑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제십이 장 이십사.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십이 장 이십 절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할렐루야. 지금 어, 말씀을 선포한 것에서 여호와 부모님과 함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한번 손을 들어보세요.
저 대신 이십 분.
음, 그리고 왜냐하면 아버지를 영접하는 자는 아버지 이름을 영접하고 아버지 이름을 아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아무리 불러도 여호와 하나님 누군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영천 이상 교회.
근데 지금 노승대 목사님과 김종태 목사님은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걸 믿는 거예요. 이 믿음이 행위가 나오게 됐어요.
아멘. 아멘.
행동이 나오게 돼 있다. 왜냐하면 말씀을 따르기 때문에 믿음이 오고 들리고 행동하게 됐고 그곳에다가 말씀을 부어주시는 자기 변화를 느끼고 있는 거예요.
교회. 교회. 교회 영천.
그것을 확신해야 되지 기쁨이 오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는 기쁨이 올 수 있는 거지. 그걸 가짜로 해가지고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속사람이 거듭나는 걸 또 내일 또 새롭게 변화시키는 걸 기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산자, 살리는 자, 영혼 구원이 이루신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는 구원의 역사고 구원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나는 여호와 부모님 예수 그리스도 진리성사 성령이 함께 하셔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지상 천국이 복음의 말씀을 이뤄주시면서 분단을 조금씩 하시는, 이 분단이라는 것이 우리 민족은 아주 길들여 있어가지고 분단이 돼야만이 대한민국이 잘 사는 거로 생각하고 분단이 풀리면은 대한민국이 다 무너지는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자기가 적그리스도도 모르고도 막 반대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과 하게 되면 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걸 인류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심정을 가장 잘 아시고 우리 아픔을 가장 잘 아시고 우리와 함께 행하셨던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인류의 고통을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분단이라는 자체는 우리가 분단을 해서 물론 물질적 부와 또 많은 경제적 부를 이뤘다고 하지만 이제 말씀에서처럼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이렇게까지 하시면서 경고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풍성한 가을철이라고 부자들은 많은 걸 거둬였어요. 걷어넣었는데 또 하나님께서는 주신 분도 하나님이신데 왜 그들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가? 이렇게 마지막에 가서 하나님이 지상천국 구원의 복음 역사에 연합하지 못하면 그게 다 도로 없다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끝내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행해가지고 우리가 행위로서, 그리고 아까처럼 우리가 행위로서는 할 수 없다지만 말씀으로서 이루어지는 행위는 은혜하고 결부되지 않고면은, 선물하고 결부되지 않고는 우리가 쟁취할 수 없어요. 성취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선물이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셨어요. 은혜로 주셨는데 우리가 세상 권세에 눌려가지고 무서워서 행위를 하지 않으면 선물이 선물 같지 않게 돼가지고 말씀하신 복음의 씨앗을 바로 땅에 뿌렸을 때 다 쫓아먹히는 그러한 역할이 되지만 그 말씀의 작은 씨앗을 가지고 지금처럼 항상 기도해가지고 오실 일을 영접하게 해서 마음속에 소망을 굳건히 잡고 예수에 대한 복음을 확실하게 실천한 사람들은 아버지를 알아보는 거예요. 아버지는 당연하게 알아보니까 자녀들이 찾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그 방탄소년단이 지금 군대 나가기로 되어 있어요. 이 대한민국에서는 군사복무가 의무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 이 다른 거와 다르게 군사라는 자체는 일단은 그 사람들이 마이크로 쥐었던 손에 총을 쥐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당연한 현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 자체가 현실하고 만약 우리가 그 정말 평화의 군인이라고 할 때는 이것이 필요해요. 근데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과 러시아 전쟁을 보게 되면은 사람이 잡은 총물에서 자기네 형제들을 죽이고 있어요.
지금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하고 따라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사람을 죽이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람을 죽여서 그 중에서 총이 죽는 게 아니라 사람이 죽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배하셔가지고 그들을 알게 하도록 하시는 그 몸을 만드신 그 속에서 역사해야 될 사람들이 죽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인간은 하나님 사랑하고 사실 떠나면은 아무리 뭘 잘해도 망각의 동물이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 자체가 지금 조성된 긴장한 이 정세, 한쪽에서는 연평도에서도 지금 포탄이 몇백 발씩 떨어지고 강릉에서도 떨어진다고 하는데, 이런 때에 우리가 더 전쟁이 불을 일으켜가지고 오십 년 전에 전쟁에서 우리가 결과적으로 우리 민족이 몽땅 죽어, 몽땅 그렇게 아픔을 당해가지고 그걸 회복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씻고 씻고 온 이 역사를 망각하게 된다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그 말씀대로 영혼을 거둬간다고 하셨어요.
아멘.
백 번짜리 쓸데없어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금 김정태 목사님이 안다고 하는 것, 또 순교 목사님이 아버지를 안다고 하는 이 말씀은 말씀이 행위로서 일치돼가지고 우리가 살인하지 말라는 것, 살인하지 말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는, 예수께서는 간음하는, 내가 생각만 해도 간음이라고 하셨어요. 그것에 대해서, 살인에 대해서. 물론 뭐 바람피는 이런 거는 다, 다 그런 것들은 그런 대로 이천 년 전에 용서된 역사지만, 전쟁을 하느냐 마느냐는 대한민국의 전쟁이 불길이 터지는가 마는가는 이때에 지금처럼 생각을 할 때 우리가 마음에서 행위로서 이루어져가지고 전쟁이라는 것 자체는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총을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 전쟁은 다 알잖아요. 핵이 터지고 구석에서 핵이 터진 다음에 그 땅을 복구하는 게 몇백 년이 걸리는 역사라는 걸 다 우리 인류가 이미 경험으로 다 알고 있는데, 대한, 대한민국에서 지금처럼 할 때 우리가 평화롭게 살아가고 경제로서 번영해가고 이 자체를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이것을 계속 번영하고 번성해가라는 것이지, 이것에서 나태해져가지고 아, 한번 이 정도 됐으니 한번 더 싸워볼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번 전쟁할까? 그래서 성경 말씀에서는 이웃에 대해서 나오고 예수님께 사람들이 근데 이웃이 누굽니까? 하고 물어볼 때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라고, 사마리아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는, 강도의 이웃이 누가 되는가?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할 때 우리가 모두가 다 말씀을 지고 믿음으로써 또 우리가 행위로서 거듭난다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자비하심, 하나님의 심판에 자비하심 임해가지고 우리가 모두 긍휼로서 인자하심으로서 자비하심을 얻는 그러한 성령의 열매, 사랑의 열매로 우리가 모두 거듭나서 영생 구원 복음의 역사가 지금 하나님을 모신 사람에게는 이루어졌어요. 자기 마음에 모신 사람에게는 여호와님 예수 그리스도 역사가 이루어져 있고, 모시지 못한 분을 위해서 지금 우리가 함께 역할을 해가지고 그들이 거듭나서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배하도록 하시기에 말씀을 지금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임하여 우리 모두가 사랑과 영생 구원을 떨치는 새생명 복음이 또 창조자, 창조 이러한 역사 속에 함께 되는 동역자가 됩시다. 모든 분들 사랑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항상 기뻐하라. 그죠?
네.
아, 항상 기뻐합니까? <laughs> 어?
네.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라 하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남을 기쁘게 하는 것도 중요해요. 살면서 남을 기쁘게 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어, 나만 기뻐하는 것.
그렇죠. 네.
근데 사람들은 자기 혼자서도 기뻐하는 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나는 처음에는 너무 기뻐하는 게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기뻐하는 것은 내가 아주 기쁨 상태가 있으면 다른 사람도 그가 동화돼가지고 기뻐져요. 어, 그죠?
네.
남을 자꾸 기쁘게 해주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한번 우, 웃음을 웃을 건데 조금 전에 하하하 웃었어요. 그 하하하 웃음이 아래 하자입니다. 내가 좀 교만하지 말고 좀 밑으로 내려앉아서 하하하하 이렇게 웃는 연습이에요. 항상 내가 내 생각이 교만해지잖아요. 교만해지면 하하하하 웃으면서 옛날에 우리나라의 대감들이 그러잖아요. 대감. 대한민국인데 우리나라의 대감들이 그랬어요. 하하하하 이렇게 웃었다고. 그죠? 어, 그게 웃고 그 다음에 이제 응? 허허 우리 대감들이 옛날에 이렇게 허허허 이렇게 웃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보면은 왜 그 저 어? 하인들이 좀 실수를 해도 뭐가 틀려도 허허허 이러면서 그냥 넘어갔잖아요. 대감들의 웃음이야. 큰 대자입니다, 이게. 예? 근데 요즘에는 전부 작아져가지고 개인적으로 그릇이 작아져가지고 조금만 해도 화를 내고, 제가 어제 버스 타고 가는데 보니까 젊은 애들까지 화를 팍 내더라고요. 어, 전부 지금 우울증이 걸려가지고 미래학자들은 약 한 삼십 퍼센트가 우울증 환자들로 될 것이다. 그래요. 이게 무서운 얘기입니다. 사실은. 그런 상태가 되면 그 사람들이 다 폭탄이에요. <laughs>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만 우리는 옛날에 큰 사람, 대인들 같이 허허허 한번 응? 이런 웃음을 웃으면서 넘겨야 돼요. 좀 안 된 일이 있다 하더라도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자, 뒷짐 한번 쳐보세요. 자, 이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뒷짐을 치면 이 가슴이 펴집니다. 가슴. 그러면 심장이 튼튼해져요. 좋아져요. 펴지면서. 어, 그리고 배가 당겨집니다. 비만이 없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당기고. 자, 허허허 한번 시작. 허허허허허허.
나이 드신 분들 이거 자주 해야 됩니다. 나이가 드시면 자꾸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면 주눅이 들어요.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인생이 자꾸 주눅 드는 사람들은 당당하게 피고 살아요. 나이가 팔십, 구십이 돼도 어깨가 펴진 사람들은 당당합니다. 네, 이거 당당하게 이렇게 어깨 딱 펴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laughs> 자, 오늘 처음 오셨는데 이번 시간에는 우리 목자교회의 이대근 목사님이 말씀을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대근 세 번 하겠습니다. 시작! 이대근, 이대근, 이대근. 아싸!